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체정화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일. 효소식이 기본입니다. 효소식은 인체정화프로그램의 기본이 되는 절식입니다. 하루 세 번 묽은 죽 형태의 효소식을 먹게 됩니다. 물단식은 골다공증의 원인이 되므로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효소식을 섭취할 때는 기존에 먹던 약을 가급적 끊어야 합니다. 이. 야채식과 병행 가능합니다. 몸이 쇠약하거나 스트레스가 심한 경우 야채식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싱싱하고 독성이 없는 야채를 선택하고 횟수는 하루 두 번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삼. 된장국 추가 가능합니다. 야채식만으로 견디기 힘들다면 된장국에 표고버섯, 양파 등을 넣어 먹을 수 있습니다. 표고버섯은 칼로리가 적고 글리코영양소가 풍부한 알카리 식품입니다. 하루 두 번 이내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저혈당에 꼭 유의하세요. 당뇨나 저혈당증 환자는 효소식을 할 때 혈당 조절 능력이 없어 저혈당이 올 수 있으므로 증세가 올 때 대처할 수 있도록 초콜릿, 사탕, 꿀 등을 상비해 두어야 합니다. 개인 상태에 따라 철저한 관리와 대비가 필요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건강을 위한 인체정화 프로그램은 효소식, 야채식 병행, 된장국 추가 등으로 시작하며 특히 저혈당에 주의하여 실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와 상담하면서 건강을 지키는 노력을 기울여 봅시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